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토요말씀여행 시간입니다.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저희는 지난주까지 신명기로의 말씀의 여행을 마쳤습니다. 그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고 계속해서 은혜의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부터는 신약 성경의 본문인 요한복음으로의 여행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예수님의 참된 제자로 살아가는 은혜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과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영광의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태, 마가, 누가 이 공관복음이 예수님의 갈릴리 사역의 많은 부분들을 소개하고 있는 반면에 요한복음은 이 영광의 그리스도에 초점을 맞추어서 예수님이 행하신 표적과 그리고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한 사건들을 우리에게 많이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나는 이 요한복음으로의 여행은 1장에서 3장까지의 말씀입니다. 1장의 내용은 영원전부터 계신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셨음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바로 이와 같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성육신의 사건을 태초에 말씀이 육신이 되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세례 요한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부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그것을 우리가 깨닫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요한복음 1장은 우리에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생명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메시아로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이 땅을 오셨고 이 땅에 계시는 동안 예수님이 친히 제자들을 불러 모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부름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반응할 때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로 이 땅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 1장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는 이 시대에 어떤 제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를 점검해보고 나를 돌아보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계속 이어지는 2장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듯이 가나의 혼인잔치와 예수님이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사건을 소개합니다. 이 가나의 혼인잔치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로서 행하시는 그 표적이 무엇인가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기적은 오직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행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이런 기적을 행하셨다는 것, 물을 포도주로 바꾸게 하셨다는 것은 바로 그분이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 가운데 우리가 주목해서 보게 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그 집 종들에게 하는 당부의 말입니다. 예수님이 무엇을 시키든지 그대로 하라고 당부하는 이 마리아의 그 이야기를 우리는 주의 깊게 들어야 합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며 믿음의 삶을 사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그대로 하는 순종의 자세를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그 순종을 훈련하면서 우리의 삶에 행하시는 하나님의 기적을 우리도 경험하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에 어떠한 문제가 있든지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 말씀대로 그대로 행하는 순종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기적을 맛보는 우리 온전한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성전을 깨끗게 하십니다. 성전을 정화하시는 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 이것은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이 세속적인 가치에 물들지 않도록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예배하는 참된 예배의 정신이 세상의 것들로 오염되지 않도록 예수님이 우리를 교훈하고 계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하며 거룩한 믿음의 삶을 끝까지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함께 보게 될 3장의 말씀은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을 소개합니다. 바로 니고데모와 이 세례 요한의 고백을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니고데모는 율법을 잘 준수하면서 하나님의 그 구원을 기대하는 율법 준수자였고, 그리고 그는 산헤드린 공회원으로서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힘써 율법을 지키고 구원을 얻고자 했지만 하나님의 구원에 대하여서 무지한 자신의 모습을 예수님 앞에서 드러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니고데모를 책망하지 않고 이 니고데모에게 사랑과 자비하심 속에서 그를 빛으로 인도해 가시며 가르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시대에 여전히 하나님에 대해 무지하고 세상에 속해 있는 우리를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교훈하며 빛으로 인도해 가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우리가 순종하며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빛 되신 예수님을 닮아 빛의 자녀로 이 땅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계속해서 흥해지고 그리고 점차 약해져가는 이 세례 요한을 바라보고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그와 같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소개할 때 세례 요한은 자신의 제자들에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이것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의 삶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예수님 때문에 내가 흥하고 예수님이 쇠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분을 존귀하게 하며 그분을 높이기 위해 기꺼이 나는 쇠락의 길을 걷는 그것이 바로 세례 요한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순종의 길이요 믿음의 길입니다. 우리도 영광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따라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제1장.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나는 아니라.
네가 그 선지자냐?
아니라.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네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함이라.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이까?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10시쯤 되었더라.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와서 보라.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 있을 때 보았노라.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내가 너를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제2장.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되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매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시니라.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이 성전은 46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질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제3장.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하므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베푸니 거기 물이 많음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요한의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 예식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더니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